음, 어, 오랜만에 서울에 왔습니다. 음, 와, 이렇게 높게 실내 정원이 되어 있습니다. 음, 풍선이 엄청 많네요. 서울에 공기가 좋은 것 같네요. 완전 현대식 건물. 와, 높기도 높군요. 음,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세워졌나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화분을 하나하나 옆으로 놓은 거죠. 옛날 서울시청 건물은 서울도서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와, 시청 앞 광장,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예전에 여기서 월드컵 응원했던 기억이 나는군요. 까마득하네요. 음, 굉장히 넓네요. 아이 서울유, 어, 플라자 호텔, 여기가 덕수궁, 덕수궁입니다. 숭례문이 보이는군요. 남대문, 서울역입니다. 강우규 의사 동상이 있고요. 지금은 저쪽에 케이티엑스역이 생겨서 어, 서울역으로 쓰지 않고 문화공간으로 사용 중입니다. 와, 비둘기들.
서울역 주변을 쭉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음, 이백팔십사
투어 시간은 약 오십 분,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고요.
십 분. 음,
지금 서울
한국철도 백 주년 기념. 음,
우리나라에는 대리석이 나질 않기 때문에 대리석 대신에 가장 많이 나는 석재 뭐죠?
음,
화강암이죠. 화강암을 사용해서 전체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일본 사람이에요. 사이토 마코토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여러분들 이토 히로부미 아시죠? 이토
와, 근데 역사가 담긴 문화재 건물입니다.
부인은 부인 전용이고요.
여성, 남성, 음, 귀빈실.
텐데요. 귀빈이 오신다 연락을 받으면 지하에서 발전기를 돌려서 이 낮에 네, 바꾸는 시계.
음,
그래서 새벽 다섯 시, 오후 여덟 시 두 번 블라디보스톡에서 두루마기 속에 지금 여기 수류탄 보이시죠?
음, 음,
얼굴만한 수류탄 보이시죠?
와,
저 수류탄을 바지춤에다가 숨겨가지고, 그래서 문법 위반은 물론이고 학교에서도 일본어만 이제 사용하게끔
어, 대한통운 창고, 조선어학회.
음, 피엠오, 알티오, 음,
만들었는데 이런 어느 사람과 사용 운영이 되고 있고 한쪽은 또 하나의 문화시설로 운영이 되고 있는 거고, 이 건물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민자역사 이용하시죠?
미선, 어,
민자역사 성역에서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통일이 되면 우리나라 되죠. 여기서 보시기에는 아, 남대문 되게 멀네요.
공중정원, 서울로 칠공일칠.
아닙니다. 삼대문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이요, 뭘 아나요? 그때 당시
나라 최초로 지하철이 개통된 곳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쇠 중에서 어, 쇠로 만든 녹이 되면은 녹이 슬고 이제 구멍이 있게 하죠.
음, 서부역.
그래서 정기적으로 수리를 해줘야 되는데 고무로 만들면 색이 저렇게 변하긴 해도 수리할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어, 우와, 오리. 공중정원. 아주 멋지네요. 음, 서울로 칠공일칠. 이렇게 아래도 볼 수 있고 각종 숲이 우거졌습니다. 계속해서 방방놀이터, 아이들을 위한 방방놀이터도 있고, 음, 수많은 종류의 식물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네요. 여기서 보면 서울역이 한눈에 보입니다. 음, 내부로 한번 들어왔는, 와봤는데, 음, 이런 전시, 작은 전시 같은 걸 하는, 하고 있네요. 음, 나선형 계단을 내려갑니다. 음.